친절의 상호주의 원칙. 친절한 행동은 우리 삶을 어떻게 고양할까? 친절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 이야기하기 전에 개인의 선한 행동이 다른 사람의 마음과 영혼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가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려 한다. 우리 삶에는 상호주의 원칙이라는 것이 작용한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더 많이 베풀면 베풀수록 더 많이 돌려받는다는 뜻이다. 아버지는 초등학교 중퇴라는 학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상호주의 원칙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잘 이해하고 계셨다. 그는 늘 말씀하셨다. 아들아, 친절한 행동은 어떤 식으로든 자신에게 돌아오게 돼 있단다. 아버지의 말씀처럼 친절한 행동은 우리 영혼의 금고에 저장된다. 놀랍고 신기하게도 친절을 베풀면 베풀수록 우리 삶은 더욱 충만해진다. 성경 말씀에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다고 하지 않았는가. 요즘 현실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베품을 삶의 방식으로 실천하는 사람의 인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사람치고 부유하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대표적인 사례로 패스트푸드 체인점 칙필레의 창업주인 트루엣 캐시를 들 수 있다. 캐시는 간단한 치킨 샌드위치를 가지고 연간 약 삼십팔억 달러의 매출을 올리는 기업을 일구어냈다. 저널리스트 짐 브레햄은 비즈니스의 영적인 측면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신의 뜻을 따르는 경건한 원칙이 사업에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는가에 대해 논한 적이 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캐시가 성공할 수 있었던 핵심 요인은 다름 아닌 친절한 행동과 베푸는 삶의 태도였다. 얼마 전 아내 자넷과 오십 번째 결혼기념일을 맞은 캐시는 회사 경영에 여전히 참여할 뿐 아니라 여러 가지 봉사활동 및 자선사업도 왕성하게 벌이고 있다. 지난 사십오 년간 그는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십삼 세의 소년들을 줄곧 가르쳐왔다.
그리고 회사에서 운영하는 열한 개의 아동보호시설을 통해 백 명이 넘는 불우하거나 문제가 있는 환경의 아이들이 더 나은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캐시는 이렇게 말했다. 삶의 가장 큰 기쁨은 베푸는 기쁨이에요. 이 아이들이 훌륭한 어른으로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놀라운 경험이죠. 나의 아버지는 돈이나 재산 같은 물질적인 측면에서 보면 가진 것이 적었지만 삶 전체를 통틀어 보면 절대 가난하지 않았다. 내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아버지가 평생에 걸쳐 사람들에게 베푼 친절 때문이었다. 아버지의 장례식 때 캘리포니아주 발레이오의 착한 사마리아인 선교 침례교회에 계셨던 켈빈 밀러 목사님은 아버지와의 일화를 소개했다. 목사님이 위험에 빠진 어떤 가족을 돕기 위해 급히 미국을 횡단해야 했는데 그때 아버지가 주유할 때 사용하라며 신용카드를 내밀었다는 얘기였다. 아무 조건 없이 말이다. 밀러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는 역시 아버지답다는 생각을 했었다. 자신이 가진 것과 가지지 못한 것을 따지지 말고 상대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어라. 그게 아버지의 철학이었다. 우리는 가진 게 별로 없었다. 하지만 욕심 없는 친절한 행동을 하며 아버지는 자신이 가진 것을 내주었고 그렇게 다른 사람을 도왔다. 어쩌면 가장 절실한 필요를 충족시켜주고 기회를 잡게 해줄 해답은 우리가 하는 선한 행동에 있는지도 모른다. 친절을 베푸는 선한 행동이 우리에게 더 큰 기회의 문을 열어줄 열쇠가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여러분 중에는 아버지나 어머니가 친절을 실천하는 모습을 별로 본 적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런 사람이라면 남을 돕고 배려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약간의 도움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다. 사람들에게 오로지 친절한 행동을 장려하고 지역사회에 봉사할 기회를 알려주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단체가 있다. Random Acts of Kindness는 재단 설립 취지에 대해 사람들에게 친절을 실천하도록 영감을 불어넣고 그 정신을 주위에 널리 퍼뜨리기 위해라고 설명한다.
근본적인 차원에서 우리는 친절한 행동을 했을 때 자신을 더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게 되고 기분도 좋아진다. 친절은 우리에게 힘을 준다. 영혼 속에 감춰져 있던 긍정적인 에너지를 마구 폭발하게 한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면 최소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 상냥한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면 먼저 태도가 변하기 때문이다. 사실 이런 마음가짐은 자신에게 없어서는 안 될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이기도 하다. 다른 사람을 응원하고 다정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겠다고 결심하고 친절한 마음을 표현해보라. 그러면 당신이 속한 회사 조직, 교회 조직, 팀 전체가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가 그런 환경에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더 많을 것을 성취하고 더 많이 성장하고 싶어 한다. 이처럼 모든 개개인이 성공할 수 있는 바탕에는 친절이 깔려 있다. 앨버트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내가 나아갈 길을 밝혀주고 매번 삶을 기분 좋게 마주할 수 있도록 새로운 용기를 주었던 아이디어는 친절한 마음과 아름다움, 보편적 진리였다. 사람들이 얻으려고 애쓰는 부와 재산, 눈에 보이는 성공과 호화로운 생활 같은 진부한 주제가 내게는 항상 하찮게 느껴졌다. 친절은 자존감을 높여준다. 우리가 여러 면에서 평범한 수준에 머물러 있는 이유는 스스로를 최고의 경지에 오를 수 있는 능력자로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친절을 베풀면 우리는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보게 된다. 자연히 스스로를 좋아하게 되고 자신감도 커지기 시작한다. 이런 변화로 인생관과 세계관이 향상되고 개인적인 일을 할 때도 직업과 관련된 일을 할 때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그러면 균형감과 통찰력이 있는 긍정적인 사고를 하게 되고 만나는 모든 일을 진정한 선의로 대하는 쾌활한 사람이 되려는 의지가 더욱 확고해진다. 친절의 힘은 이렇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
잠시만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라. 친절한 사람이 되면 삶의 질이 어떻게 달라질까? 일상에서 작은 친절부터 실천해보자. 선의의 행동은 적어도 다음과 같은 부분에서 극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기쁨이 넘치는 태도, 긍정적인 세계관, 평화로운 심리 상태, 즐거운 생각, 친절한 말, 남을 도우려는 마음. 긍정적인 친절의 힘으로 세계관이 변화할 때 사람은 자신을 유익하고 쓸모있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기 시작한다. 그리고 인류에 이바지하고 더 숭고한 대의를 위해 움직이게 된다. 방금 설명한 그런 특징은 현대사회의 구성원들이 자신을 보는 관점과는 거리가 멀다. 친절한 행동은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냉소적이고 자기 생각밖에 할 줄 모르는 사람을 다른 마음가짐, 다른 생활 방식, 다른 말하기 방식을 가진 사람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 한때는 회사에 불만이 가득했던 사람이 친절한 행동의 비밀을 발견한 뒤 다음과 같은 사람으로 바뀌었다면 어떨까? 나는 정말로 가치 있고 이 회사에 꼭 필요한 사람이다. 내 삶은 정말 보람있고 내 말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다. 우리는 예산을 삭감당했고 가진 재원은 채 신식이 아니다. 또 경영진의 요구는 현실적이지 못하고 교회 신도들은 계속해서 우리의 결정을 비판하고 있다. 하지만 나는 경영진과 내 계약 조건에 관해 다시 협상을 했고 이 조직을 위해 정말로 중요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뭔가에 기여한다고 믿으며 말할 수 없이 뿌듯한 성취감을 느끼고 있다. 사람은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안전에 대한 욕구가 어느 정도 충족되고 나면 한층 더 의미 있는 차원의 존재 목표를 찾게 된다. 그럴 때 우리의 역할은 단순히 업무를 완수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조직의 정신과 선의에 기여하는 수준까지 확장된다. 일반 기업체, 자원봉사기관, 교회, 집에서도 마찬가지다.
대학 수준의 대인 커뮤니케이션 수업을 들으면 반드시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에 대해 배우게 된다. 심리학자인 에이브러햄 매슬로는 인간의 욕구를 다섯 가지 단계로 나눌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생리적 욕구 다음으로 기본적인 욕구가 안전의 욕구라고 설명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건강과 안녕을 유지하고 싶어 하는데 그런 바람이 바로 안전의 욕구다. 사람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현재 자신의 상태에 만족하면 남에게 무례하거나 추하게 굴 이유도 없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자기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남을 돕고 배려하는 데 힘을 쏟을 수 있다. 나의 아버지는 정말 친절한 사람이었다. 아버지의 삶에서 드러난 겸손도 친절한 마음에서 비롯되었다고 나는 생각한다. 인기 강연자이자 작가인 제임스 라일은 이렇게 말했다. 겸손은 곧 자신에 대한 믿음이며 이는 신이 주신 능력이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자신의 존재 가치와 자기가 하는 행동의 정당성을 증명해 보이려는 욕심도 사라진다. 이 말은 친절한 행동과 겸손한 태도의 연관성, 그리고 그 바탕에 깔린 안정감을 잘 설명해준다. 친절은 에너지에 불을 붙인다. 그 에너지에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 웨인 다이어는 자신의 저서 의도의 힘에서 친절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들을 소개했다. 여기서 잠깐 그 내용을 살펴보고 친절한 행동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생각해보자. 친절한 행동은 인간의 면역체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뇌에서 생성되는 세로토닌의 양을 증가시킨다. 이런 사실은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증명되었다. 세로토닌은 사람의 몸에서 자연스럽게 합성되는 물질로 그 분비가 증가하면 우리는 안정되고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고 더없이 행복하다는 기분을 느낀다.
사실 우울증 치료제 대부분이 화학적으로 세로토닌의 생성을 자극하여 우울감을 완화하는 작용을 한다. 연구에 의하면 친절에서 비롯된 사소한 행동 하나는 또 다른 친절로 이어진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친절을 베푼 사람과 그 수혜자 모두에게서 면역 체계 기능의 향상과 세로토닌 생성의 증가가 확인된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누군가의 친절한 행동을 옆에서 관찰한 사람에게서까지 비슷하게 유익한 결과가 나타났다는 점이다. 예로부터 현자들은 남을 돕고 베푸는 일이 정신을 이롭게 한다며 친절을 강조해 왔는데 의학적인 연구가 그들의 가르침이 사실임을 확인시켜준 셈이다. 친절한 행동을 단지 관찰했을 뿐인데도 더 평화롭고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생활 방식을 얻을 수 있다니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초등학교를 중퇴한 아버지는 심리학 수업을 들어본 적도 논문을 써본 적도 환자를 치료해 본 적도 없었다. 하지만 친절한 행동이 사람의 세계관, 건강, 삶의 활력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똑똑히 이해하고 있었다. 친절한 행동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그의 말은 사실이었다. 이쯤에서 우리의 일과 사회생활에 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자. 친절한 태도가 경력에도 도움이 될까? 친절을 통해 직장과 관련한 인간관계의 질도 향상시킬 수 있을까? 일단 남을 배려하는 행동을 한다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잃는 것은 없다. 아버지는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다. 친절한 행동에는 돈이 들지 않는다. 우선 다음과 같은 친절한 행동들을 실천해보자. 그러면 당신의 경력과 사회적 인간관계에도 변화가 찾아올 것이다. 나는 이라는 말 대신 고맙다라고 말한다. 네, 고마워요. 또는 고맙지만 괜찮아요. 라고 말한다. 문 앞에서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게 기다린다. 다른 사람을 위해 문을 열어준다. 내 얘기를 줄이고 상대방의 말을 더 많이 듣는다.
교통수단이나 엘리베이터에 탈 때 다른 사람에게 순서를 양보한다. 사람들을 도와준다. 주변 사람들을 격려하고 응원한다. 다른 사람에게 웃는 얼굴을 보인다. 보상을 기대하기 어려운 사람에게도 친절을 베푼다. 앞의 항목들을 실천하는 동안 무례한 태도, 회의적인 마음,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심이 점점 줄어들 것이다. 이뿐만 아니라 기쁨과 행복으로 기운이 넘쳐서 업무의 생산성이 높아지고 덤으로 지속적인 성취감까지 느끼게 될 것이다. 이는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비록 남을 돕는 과정이 수고롭긴 해도 친절한 행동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진다. 친절이 가진 이런 효과가 자기만 생각하는 보통의 사람을 활기에 넘쳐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는 능력자로 변화시킬 수 있다. 사람들은 어떤 종류의 상사를 선호할까? 특히 스스로가 너그럽지 못하거나 배려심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직원들에게도 큰 기대를 하지 않는 상관이라면 이 이야기를 새겨들어야 할 것이다. 그런 상관 밑의 부하 직원들이 최소한의 노력만 기울이고 매우 작은 성과를 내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하지만 당신이 친절한 생활 방식을 선택하고 실천한다면 삶과 업무 환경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게 되고 열정이 주위로 전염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북라디오 책 듣는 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들으신 책은 오래된 지혜입니다. 이 책의 저자 릭 릭스비는 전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 동기부여 강연자인데 교수, 기자, 축구팀 코치 등의 경력을 소유하고 있는 분이라고 하네요. 이 책 오래된 지혜는 아내의 죽음 이후 나락으로 떨어질 뻔했던 저자 자신의 삶을 되살린 일곱 가지 가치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일곱 가지 가치는 바로 초등학교 삼 학년 중퇴자였던 저자의 아버지가 남긴 인생의 교훈이라고 합니다. 저자의 아버지는 비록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지는 못하셨지만 묵묵히 실천하는 소박한 삶을 보여주셨던 분이었다고 합니다.
친절한 행동에는 힘이 있다. 한 시간 일찍 서둘러라. 다른 사람을 도와라. 일을 하려거든 제대로 해라. 매일의 선택이 인품이 된다. 포기하지 말고 버텨라. 등이 그 교훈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친절에 관한 아버지의 교훈을 들려드렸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